오요안나 캐스터 전해주시죠.
네, 주말에 이어서 초겨울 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은 이번 가을 들어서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하기도 했는데요. 오늘 아침 최저기온이 서울이 영하 이 점 이 도, 대관령은 영하 구 점 이 도, 제천은 영하 칠 점 삼 도까지 기온이 곤두박질했습니다. 낮에도 추운 건 별반 다르지 않겠습니다. 오늘 서울의 최고 기온이 칠 도로 한 자릿수에 그치겠고요. 바람결이 강해서 실제 체감 온도는 이, 삼 도가량 더 낮겠습니다. 이번 추위는 내, 내일 낮부터 누그러지기 시작해서 매년 걱정이던 수능 한파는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현재 전남 서해안과 제주로는 비가 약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. 삼각봉에 있는 십 센티미터가량의 눈도 내려 쌓였는데요. 이 비와 눈은 오늘 오전 중으로 차츰 그쳐가겠습니다. 한편 영남 해안가에 이어서 영동 지역으로도 건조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. 다른 동해안 지역의 대기도 차츰 메말라갈 것으로 보여서요. 불이 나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.